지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느헤미야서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일 절 사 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가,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을 나를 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두려움이 손을 멈추지 않게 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참 은혜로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처음으로 야외에서 예배하면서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풍성하고 기쁨이 넘치는 시간을 참 보냈는데요. 이 시간 그 감동을 안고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시간 앞뒤 좌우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를 좀 건네보면 좋겠는데요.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기쁨이 두 배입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시작! 함께 예배할 수 있어 기쁨이 두 배입니다. 두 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배입니다. 이 공동체는요, 저희 공동체는 지난달부터 두 달 동안 이 느헤미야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 한 사람을 통해서 회복에 대한 예루살렘의 회복을 향한 마음을 주셨고요. 그를 유다의 총독 삼아 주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셔서 성벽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제는 성벽 공사가 거의 마무리에 이르게 되었고 각각들이 이어졌던 그 성벽들이 하나가 되어서 마지막 딱 하나만 남았습니다. 성벽에 문만 달면 이 공사가 완벽하게 끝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거의 완성되어 갔지만요, 하나님의 일을 이 방해하려고 하는 세력들은 끊임없이 느헤미야와 공동체에게 집요하게 달라붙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들의 리더였던 느헤미야를 쓰러뜨리려고 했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이 산발랏과 게셈은요, 성벽 공사의 리더였던 느헤미야를 저 북쪽 외곽에 있는 오노 평지란 곳에 불러세웁니다. 겉보기에는 지도자들끼리의 미팅이었지만 그 속내는 이 느헤미야를 해치려는 속셈이 그 속에 깔려 있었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지혜로웠습니다. 그들의 이 속셈을 다 간파하고요, 단호히 거절하죠. 사람들이 비겁하다, 겁쟁이다 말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원수의 계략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계략은 이번 한 번뿐이 아니라 무려 네 차례나 계속 그를 불러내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시도합니다. 우린 여기서요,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전에 제가 한번 얘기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은 사탄이 진짜로 싫어하는 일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회복되어지고요, 말씀과 기도로 성숙, 성장해 나감에 따라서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진짜로 기뻐하십니다. 근데 그만큼 하나님은 반대로 사탄은 여러분의 온전한 회복과 성숙을 진짜로 싫어한다는 거죠. 사탄은 우리가 여전히 세상의 성공과 명예와 쾌락 속에 빠져 살다가 대충 인생을 끝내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다양한 방법들로 상대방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지금 가고 있는 여러분의 길에서 하나님의 길에서 멈춰서게 하려는 것, 중단시키려는 것, 이것이 바로 두려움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저앉고 회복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을 일으킵니다. 성경에도 비슷한 상황들이 많이 보이게 되는데요. 베드로 이야기를 한번 꺼내볼까요? 예수님께서 저 풍랑 속에서 다가오실 때 베드로도 믿음을 가지고 그 물 위에 발을 한 발자국 내어 딛습니다. 근데 잠시 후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보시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여기서 좀 이상하고 흥미로운 표현 없습니까? 무엇을 보고 무서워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람입니다. 여러분, 왜 바람이 무섭죠? 진짜로 무서운 건 내 눈앞에 바람 때문에 일렁이는 파도 아닙니까? 그죠? 근데 성경은요, 파도를 보고 무서워했다고 하지 않고 무엇을 보고? 바람을 보고 무서워했다고 기록합니다. 왜일까요?
바람은 파도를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이런 파도와 같은 고난, 이것이 만들어지는데 그걸 만들어내는 근본적인 위협이 바람이라고 하는 거죠. 이 바람이 결국 사람을 무섭게 만들고 뒤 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건강의 문제, 관계의 단절, 이런 파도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얼마든지 닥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런 파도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시선이 떼어져서 하나님께 고정되었던 우리의 시선이 다른 데를 바라보게 되는 것. 그 파도만을 바라보게 하는 것. 그것이 진짜 문제라는 거죠. 바로 그 중심에는 뭐요? 두려움이 있고 이 두려움을 사탄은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우리는 손이 멈추게 되어집니다. 느헤미야의 상황처럼 거의 공사가 마무리돼서 온전히 회복하기에 딱 그 직전인데 손을 놓고 하나님의 사명에서 중단되어 버립니다. 자, 그런데요. 슬기롭게도 오늘 느헤미야는 두려움 대신에 사명을 붙잡습니다. 성문을 완성하기 위해서 아마도 동료를 격려했을 거예요. 좋은, 질 좋은 나무를 공수해서 잘 다듬고 가장 더욱더 튼튼하게 지어서 이 성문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상당히 애를 썼을 겁니다. 그러자 오늘 이 원수들은요, 또 다른 방법을 고안합니다. 이번엔 편지를 보냈는데요. 하필이면 그 편지에 겉에 봉인을 하지 않고 풀어 헤친 채로 그에게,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자, 고대는요, 이런 식으로 편지를 보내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음, 기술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편지를 보낼 때는 뚫뚫 말아서 그 겉에 이 인주를 발라서 딱 녹여서 딱 붙였어요. 그러면 누가 그 편지를 열어봤는지 대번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봉인했는데 이 사람들은 몰래 편지를 보낸 게 아니라 그 봉인을 하지 않고 열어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느헤미야의 나쁜 소문을 퍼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함께 육 장 육 절을 앞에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자, 이 편지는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었어요. 느헤미야와 그 사람들이 역모, 왕에게 반역하기 위해서 성벽을 쌓았고 그런 계획을 갖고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을 봉인하지도 않고 그에게 보냈다는 것은 주변 사람들이 그 편지를 읽고 결국 느헤미야를 왕에게 신고하라고 그렇게 계략을 꾸몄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요, 자칫 느헤미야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는 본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이곳까지 파견된 유다 총독이죠. 그런데 이렇게 왕을 배반하려고 했다는 소문이 퍼지면 가장 취약한 부분, 위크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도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는요, 그 두려움 속에 가만히 멈춰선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죠. 뭐라고 했을까요? 다 함께 육 장 구 절 힘있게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아멘. 힘있게 하옵소서. 두려움 때문에 내가 이 손이 멈추려고 하는데, 사명에 멈추려고 하는데, 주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자, 이렇게 기도했을 때 문제가 해결되었을까요? 참 좋겠지만 원수의 발악은 또 한 번 이어집니다. 최후의 음모를 꾸미는데요. 이때 사람을 사용합니다. 그 당시 스마야라고 하는 느헤미야와 가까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집에서 나오지 않고 두문불출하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궁금했습니다. 찾아갔어요. 이때 이 스마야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느헤미야, 지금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빨리 피해서 저기 성전 안에 몸을 숨기십시오. 그 성전에 외소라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문을 잠그면 당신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일까요? 이 스마야는요, 원수들에게 돈을 받고 지금 느헤미야를 팔아 넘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그면 이미 그 성전 속에 숨어있던 암살꾼들이 아마 이 느헤미야를 살해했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 성전의 외소라는 공간은요, 느헤미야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공간입니다. 본래 이 공간은 성전에 쓸 물건들을 보관하는 그 장소였을 뿐만 아니라 제사를 담당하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쉬는 공간이었어요. 느헤미야는 정치인이지 레위인이 아닙니다. 종교인이 아니었죠. 그래서 그 공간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율법에 들어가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마야라는 사람은 느헤미야의 죽음을 향한 두려움, 공포를 이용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도 어기고 그 계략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살해를 당할 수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느헤미야를 꼬드긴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지금 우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현실에 맞게 적용하면 어떻게 풀어볼 수 있을까요? 저 여러분들도요, 두려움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의 문제를, 고통의 문제를, 염려의 문제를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 방법이요, 불법이고 편법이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않고 세상 보기에 떳떳하지 않으면 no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두려움이 나를 잡아먹으면, 잠식하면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도 않고 또한 세상 보기에 불편하고 떳떳하지 못한 그런 방법들을 가지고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유혹이 찾아올 수가 있죠. 결국 이 모든 우리의 연약한 마음들은 두려움 때문에 움직여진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전하시는 그 마음은 무엇일까요? 최근에 저 역시도 두려운 마음 때문에 멈칫했던 일이 있습니다. 저는 성격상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네. 누울 자리를 보고 눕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그 일이 될 것 같으면 하고요, 애초에 안 될 것 같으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저의 본성, 성격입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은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가라고 하시고요, 도무지 안 될 것 같은데 그 일을 하게 하십니다. 이런 방법들로 하나님은 저를 훈련시키시고 성장과 성숙의 길로 이끌어 가세요. 아마 이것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결단했는데, 결심했는데 그때부터 여러분의 성숙을 가로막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시선을 딱 고정시키고 그, 그분께 나아가려고 발을 내딛는 순간 그때까지 보이지 않았던 인생의 파도가 확 내 눈앞에 가리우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봤던 내 시선이 파도에 꽂히게끔 만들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걸음을 멈추고 손을 놓고 신앙생활을 중단합니다. 그런데요, 그 장면은 사탄이 가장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멈추는 걸 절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슬퍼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느헤미야처럼 어떻게 기도할까요? 함께 따라해 봅시다. 주님, 따라해 봅시다. 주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여러분이 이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오늘부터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겠다 결심했으면 그대로 하십시오. 이제부터 주일 성수 열심히 하며 예배 빠지지 않겠다고 결심하셨으면 그렇게 예배하십시오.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성경 공부 일 대일 성도 간의 교제를 통해서 아름다운 공동체에 속하기로 다짐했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상황이 안 되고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 찾아와도 그냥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맞는 길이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동시에 여러분의 눈을 가리우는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찾지 마십시오. 그것이 혹시 하나님의 시선에 맞지 않는, 옳지 않는 방법이라면 우리는 쳐다봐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고 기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할 때 거기서부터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실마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온전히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요, 이 공간의 한계 때문에 또 이 공간에 주는 두려움 때문에 지난주 잠깐 멈칫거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summer retreat이 이런 저의 연약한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다시금 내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자 몸부림치며 나가는 기회의 시간으로 하나님께 기도로 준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점에서 함께 기도하면서 혹시 여러분의 삶의 결단과 결심과 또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했던 그런 굳은 마음들이 다양한 삶의 폭풍과 파도로 말미암아 두려운 마음이 혹시 갖고 계신다면 함께 나와서 기도하며 그 두려움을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모이기에 힘쓰고 함께 예배하기에 힘쓰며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한 요즘 같은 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회복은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회복은 중단 없이 끊임없이 끝까지 계속할 때에 우리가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 두려움 때문에 하시던 일에 손이 멈춰졌습니까? 다시 한번 힘을 내십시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서, 섬기게 하셨던 그곳으로서, 결심하셨던 그 결단으로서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잠깐 묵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질까요? 음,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잠깐 마음속에서 정리해 봅시다. 우리는 믿음에 반응합니까? 아니면 두려움에 반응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던 결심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그 마음을 흔들어 놓는 인생의 파도와 같은 고난과 염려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그것으로는 결코 우리의 성숙이 온전히 끝날 수 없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에 말씀에 근거하여 함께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내가 두려움보다 믿음에 반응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하나님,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두렵다고 해서 놓지 않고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셔서 원수의 계략을 분별하고 이겨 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이 시간 소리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인생의 파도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일고 또한 원수의 공격과 방해 앞에서 내 온전한 회복을 향하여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지만 그 관문을 넘지 못하고 주저앉고 또다시 두려워서 결심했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중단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이 시간 솔직하게 주님께 고백 올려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느헤미야는 두려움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에 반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에 반응했기에 원수들의 계략을 지혜로서 분별하면서 그 자리에 나아가지 않았고, 또한 원수들이 어떻게든 그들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기 위해서 사람을 아버지 사주하여서 그를 뒤흔들어 놓을 때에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기도하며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굳은 결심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상황에 몰두하며 끝까지 회복의 사명을 감당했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도 그런 아버지 하나님 회복에 하나님의 결단을 하지 않았습니까? 함께 예배하겠다, 말씀과 기도 위에 서겠다, 성경 공부와 제자 양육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겠다고 고백하였던 수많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로 살겠다고 주님께 나아가겠다고 주님께 시선을 두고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동시에 나의 삶에 바람이 불립니다. 나의 삶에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가 벌어지고 육체의 건강에 어려움이 찾아오며 또한 관계가 무너지고 쓰러져서 내가 철저히 고립되어지고 두려운 마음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그 상황이 아니라 그 두려운 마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돌렸던 시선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혹시 이 자리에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나와 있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갔던, 하나님을 찾았던 나의 마음의 결단들이 결코 아버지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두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움이 믿음을 이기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동시에 하나님을 맡기신 사명을 그 가운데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붙들고 굳은 결심과 다짐으로 하나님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그런 원수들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계약을, 계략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모처럼 맞이한 회복과 온전한 성숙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중단하지 않고 한 끝까지 주님이 나를 온전케 다 되었다 하실 때까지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과정 과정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잠깐 일 분간 묵상으로 주시는 마음 헤아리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시작된 회복이 두려움 때문에 중단되지 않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연약해서 두려울 때 우리의 손을 멈추게 됩니다. 당장의 불안과 염려를 지어내기 위해 불법을 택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유혹에서 자유케 하시고 지금껏 해왔던 것처럼 결단과 결심을 지켜나가며 주님께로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서로를 세우고자 다음 주 retreat을 준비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더 확실하게 고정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사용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우리 삶의 등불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